아빠, 나 알겠어요?
일은 대신할 수 있어도 아버지는 대신할 수 없으니까. 짱구야, 신동아, 절대로 안 놓을 거야. 무슨 일이 있어도 안 놓겠어. 이제 가족이 모두 모였어. 예, 좋아. 뭐? 계획대로 됐다고? 인생의 묘미는 계획대로 안 되는 거에 있어. 똑똑히 기억해둬. 근데 저기 짱구야.
응?
그래도 마지막엔 너랑 내가 짱아를 지키자. 짱구 너도 누군가 보호해줘서 이렇게 클 수 있었던 거야. 아빠도 그렇고. 짱구야, 만약 이 아빠한테 무슨 일이 생기면 짱구 네가 네 동생 짱아를 지켜줘야 한다.
음, 생각은 해보죠.
넌 할 수 있어. 오빠니까. 내 인생은 그렇게 하찮은 삶이 아니야. 왜? 놓지 못해. 에이, 가족이 주는 행복이 얼마나 큰지 너한테 알려주고 싶을 정도다.
난 짱아의 멋진 오빠니까! 짱아가 예쁜 여대생이 되는 미래를 괴물이 없애는 건 싫으니까! 강한 사람은 약한 사람을 도와주는 게 당연하니까! 어. 응?
가라. 네 딸까지 말이냐? 자기 딸을 치욕으로 보내는 부모가 세상에 어디 있냐? 부모는 항상 자식의 행복을 빌어주는 법이라고!
아빠, 나 알겠어요?
그래.